안녕하세요. 손홍기입니다. <laughs> 오늘 기분 좋아요. 햇살이 좋아서. <laughs> 오늘은 제가 예전에 해봤던 거 좀 뭐가 있을까 하다가 또 소소한 뭐 재밌는 거 <laughs> 이렇게 군생이 아니고 얼굴 하나짜리를 잘 키워가지고 이렇게 분갈이 하는 법 했던 거 요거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이렇게 요즘에는 창들이 많이 들어와요. 예, 창들이 많이 들어와서 뿌리 내리는 방법, 또 이렇게 작은 것들을 키워서 심는 방법, 이거에 대해서 오늘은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. 자, 요즘에 요런 창들이 되게 많이 들어오는데 다 뿌리 없이 들어오잖아요. 우리나라에는 이게 뿌리가 있으면, 흙이 묻어 있으면 들어올 수 없어요. 수입할 때. 그래서 창이나 무나 다위가 들어올 때는 다 이렇게 잘라서 들어올 수밖에 없어서 여기 와가지고 뿌리를 내려야 되는데, 뭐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되게 많은데 일단 뿌리는 내려야지 올 여름을 잘 버틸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뿌리 잘 내리는 방법, 또는 이렇게 키우다 보면은 뭐 이렇게 하나씩 나오는 것들이 있잖아요. 이런 걸 다 화분에 하나씩 하나씩 심어주면 화분 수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요. 그리고 자잘해서 좀 너무 지저분해 보이고 숫자는 많아지거든요. 화분 수가. 그럴 때 좀 키워가지고 분갈이 하는 방법, 최소한 한 1년 정도는 키우셔도 될 거예요. 이건 제가 한 해본 방법 중에 제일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서, 예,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<laughs> 한번 해보세요. 자, 제가 여기 요거 이쪽으로 왔는데요. 이런 판도 괜찮고요. 어떤 것도 괜찮아요. 구멍이 있으면 더 좋아요. 물을 자주 줄 수 있어서 더 좋고, 플라스틱도 괜찮고 나무도 괜찮고, 나무 판을 이렇게 만들으셔서 해도 괜찮아요. 한 요 정도만 해도 한 50개 이상 들어갈 거예요. 예, 그렇게 만들 수 있으니까 50개의 화분을 줄일 수 있는 거죠. <laughs> 키워서 심을 수 있으니까요. 이렇게 저는 구멍이 많이 뚫어져서 요거를 준비하고 여기다 판을 좀 깔았어요. 깔망을 좀 깔았는데, 상토만, 이런 우리 뿌리 내리는 요 상토만 하면, 여기 있잖아요. 요 상토만 하면은 뿌리는 굉장히 잘 내리지만 잔뿌리도 되게 많이 나오고 오래 이거를 계속 키울 수는 없어요. 물을 주면 이게 이렇게 스폰지처럼 이렇게 압축이 돼 가지고 단단해져요. 요 상토만 하면요. 그렇지만 뿌리 내리고 이게 내리는 데는 꼭 이게 있어야 되죠. 예. 그러니까 요거 제가 이제 요거랑 같이 쓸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다가 한 건데요. 이렇게 한번 해보시라고요. 요 판에다, 일단 이 판에다가 우리 쓰는 분갈이 할 때 쓰는 그 배합토를 깔아요. 이거를 하면은 한 1년까지 분갈이 안 하고 키워서 쓰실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일반 배합토, 우리 하는 그 배합토 있죠? 그거를 요렇게 이렇게 오래 하실 거면 좀 깊어도 상관이 없어요. 이 판이 좀 깊어도 좋거든요. 깊으면 요거 좀 많이 넣을 수 있잖아요. 그럼 오랫동안 키울 수 있어서 이렇게 맨 처음에 배합토를 깔고 배합토를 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 계란판이 필요합니다. 이 계란판을 잇꽂이 할 때 많이 쓰시는데 요즘 잇꽂이들 많이 안 하잖아요. 그런데 좀 다육이가 많아지면 이렇게 하나하나 하는 것들은 자리만 차지하고 그러니까 좀 키워서 심을 수도 있고, 요즘 이제 창들이 요렇게 뿌리 없는 것도 많이 들었는데 이런 거를 그냥 심어 놓고 잘못했다가는 또 수분이 가가지고 다른 거랑 같이 넣다 보면 수분이 가서 이렇게 물러내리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거를 좀 방지해줘요. 그래서 요거를 이 판을 여기다 이렇게 놓고요. 여기에 배합토를 한 층을 여기다 깔아줘요. 한 층을 이렇게 깔아요. 네, 이렇게 한 층을 요 계란판 위에 이렇게 우리 파는 트로이 있거든요. 왜 씨앗 내릴 때 하는 그 트로이 역할을 해주는 거나 마찬가지인데, 그 통은 그거는 플라스틱이라 나중에 분갈이도 해줘야 되고 또 오랫동안 키울 수 없어요. 근데 이거는 이게 종이가 이제 삭거든요. 그러면 그거 이렇게 똑 이렇게 파가지고 심기만 하면 돼요. 이게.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배합토를 한 다음에 이제 뿌리 내리는 이 상토, 상토에 여기 펄라이트도 좀 들어간 건데 이 상토를 위에 이렇게 올려줘요. 예, 올려준 다음에 이게 상토를 뿌리 내리는 상토 위에 이제 상토가 이제 뿌리 내리는데 용이하라고 요 상토를 주고, 여기 이제 25개니까 여기 꽉 차게 하셔도 돼요. 그래서 한 1년 정도 키웠다고 하셔도 돼요. 이게 그냥 판으로 하면은 그냥 판으로 하면은 막 붙어가지고 다 무르기도 하고 막 그러거든요. 그리고 나중에 분갈이 하기도 힘들어요. 그럼 뿌리가 막 할 때 다 잘리고 그러는데 요거는 하나하나 요렇게 이렇게 해서 할 수 있어서 좋고, 이제는 요거 이렇게 뿌리 없는 것들을 준비하셔서 창도 심고요. 만약에 창이 뿌리는 없는데 창이 크다 그러면은 여기 하나 건너 이렇게 놔도 되고요. 요런 거 놓으시면 돼요. 이렇게 이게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 이런 것들이 막 떨어져 나오기도 하고 어디서 선물 받기도 하고 많이 생기잖아요. 그럴 때 일일이 다 이게 화분을 해주면 작은 것들이 너무 많아지면 지저분해져요. 네, 다육이가 종류는 많고 막 짜잘짜잘한 것들이 너무 많아지면, 그러니까 여기에서 좀 안전하게 한 1년 정도 키우셔도 괜찮아요. 이렇게 뭐 나온 것도 이렇게 심어가지고 뿌리 내려가지고 또 선물해도 괜찮고요. 네, 이게 뿌리가 굉장히 잘 내려요. 이렇게 하면요. 네, 그리고 이게 물을 좀 안 줘도 밑에 배합토가 있기 때문에 마르지 않고요. 뿌리도 잘 내려요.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여기서 군생을 만들 수도 있어요. 예. 이렇게. 그 어느 것도 다 되죠. 이렇게 해서 뭐 여기 꽉 차게 이렇게 해서 뿌리가 한 봄 같은 때는 거의 한 3월 정도에는 한 10일 정도? 그때서부터 하면 뿌리가 나올 거예요. 그때서부터 물을 주시면 돼요. 만약에 여기에 내가 오래 키우고 싶다 그러면 위에 여기에 마사 있잖아요. 그 돌마사 거기를 위에 이렇게 올려놓으셔도 돼요. 그러면 서로 붙지도 않고 아주 여기가 소복하게 크거든요. 그러면 나중에 삽으로 요걸 하나 이렇게 딱 하나 이렇게 분갈이 하듯이 요거 딱 하면은 이렇게 딱 심으시면 돼요. 이렇게 하나하나씩 해가지고 빼지 않아도 삽으로 딱 하면은 다 얘네들이 이렇게 다 삭아요. 그래가지고 또 분갈이하기 딱 좋게 되거든요. 오래 키울 수도 있고요. 예, 분도 늘리지도 않고 이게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. 방법이. 그렇게 하셔서 이렇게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뿌리도 내리시고요.